도시의 삶이 답답하여 나는 밤 열차를 타고 바다를 찾아 떠난다. 차창가에 달빛은 스며들고 어둠을 뚫고 새벽이 올 때까지 기차는 바다를 향해 달린다. 파도가 몰아치고 하늘엔 여명의 구름이 달리고 새벽 공기가 가슴에 스며든다. 백사장을 거닐다 문득 집어든 추억 한 자락. 엽서에 고이 적어 수평선 너머로 날려 보낸다. 행복의 나래 위에 미소를 실어 띄운다.